오늘은 리딩지저스 통독 백사십팔 일차 예레미야 십육 장에서 이십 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부터 이십 장까지에서는 우리에게 익숙한 비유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할 만큼 유다의 죄악은 깊이 새겨져 있으며 그러한 유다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은 마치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토기를 빚을 수 있는 것과 같고 한번 깨진 웅기가 다시 복구될 수 없듯이 예루살렘이 무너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들은 하나같이 유다의 죄악을 하나님이 고발함으로써 심판하실 권리가 하나님께 있음을 나타냅니다. 급기야 하나님은 심판의 도구인 기근이나 전쟁으로 가족이 죽어도 그 누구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결혼을 하지 말라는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 장에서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겁박하는 모습은 유다는 심판을 받아 마땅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만 같습니다. 이 타락한 언약 백성은 이제 언약에 근거하여 심판을 받을 일만 남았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십팔 장은 유다를 진흙으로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비유하며 묘사합니다. 토기장이는 얼마든지 자신의 의지에 따라 진흙을 가지고 원래 계획했던 것에서 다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 말의 의미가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원칙도 없이 임의대로 행하시는 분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적 관계 안에서 얼마든지 자신의 의지를 따라 심판과 회복을 임의대로 행하실 권한을 가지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공의대로 심판하시되 남유다가 악한 길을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얼마든지 회복시킬 수 있다는 말이며 동시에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그 마음을 완악하게 하면 계획대로 심판하실 권한을 행사하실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남유다는 토기장이 되시는 주권자 하나님을 불신하고 헛되이 여김으로 악한 길을 고집했습니다. 그 결과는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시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의하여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십자가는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긍휼이 신비로우나 놀랍게 하나 되어 시행된 사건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그의 진노를 예수님께 쏟아 부으셨습니다. 동시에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의 오래 참으심으로 은혜와 긍휼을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살게 된 우리 위에 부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사 우리를 그의 영광을 위한 그릇으로 부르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우리를 내 백성이라 내 사랑하는 자로 부르시고 그의 영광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나는 토기장이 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믿음으로 나의 인생을 주께 맡기고 살아가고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매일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아 그의 영광의 통로가 되는 것을 나의 삶의 의미와 목적으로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진흙과 같은 인생임을 믿고 겸손히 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의 뜻에 순종하며 살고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매일 십자가를 통해 용서받은 나의 죄를 기억함으로 더욱 겸손히 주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고자 날마다 더욱 복음 앞으로 나아가기를 힘써야 합니다.